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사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오늘 우리의 모든 일들 가운데에 풍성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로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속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여섯째 나팔이 울리자 결박되었던 네 천사가 놓임을 받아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죠. 이런 재앙을 당하고서도 살아남은 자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더욱 우상숭배와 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럼 먼저 여섯째 나팔 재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섯째 나팔이 울리니 하나님 앞 금제단에서 음성이 나왔죠. 여섯째 나팔을 가진 천사에게 유브라데 강에 결박된 네 천사를 풀어주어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라고 명했습니다. 풀려난 네 천사는 이만만, 즉 이억가량 되는 많은 마병대를 부추겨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게 하였죠. 여섯째 나팔 재앙이 순교자와 핍박받는 성도의 기도가 드려진 금제단에서 나온 소리로 인하여 시행됐다는 것은 이 심판이 기도의 응답임을 보여주죠.
하나님께서 제국의 핍박 속에서 구출을 기다리는 성도의 애타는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르짖는 기도가 허공으로 사라져버리는 일은 없기에 고난의 때에 탄원의 기도를 중단해서는 안 되죠. 그리고 풀려난 네 천사는 하나님께 결박되었던 악한 영적 존재로 보입니다. 교회와 성도를 괴롭히던 제국의 세력은 악한 영적 세력에 의해서 심판을 받은 셈이죠. 하나님은 충성된 천사들도 사용하시지만 악한 천사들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죠. 따라서 하나님의 섭리는 놀라울 따름입니다. 두 번째로 살아남은 자들의 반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여섯째 나팔 재앙에서 살아남은 자들은 큰 심판을 당하고서도 전혀 회개하지 않았죠. 오히려 귀신과 우상들을 의지하고 살인과 음행과 도둑질 같은 악행을 계속하였습니다. 사람 삼분의 일에게 심판이 내려짐으로써 나머지 삼분의 이의 사람에게는 회개할 기회가 주어진 셈이죠. 하지만 살아남은 자들은 뉘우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귀신과 우상을 더 섬기며 심판의 재앙을 피해보려 하였죠. 이런 자들만큼 어리석고 완악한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회개와 뉘우침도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사실을 다시 배웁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핍박과 고난 속에서 드리는 탄원 기도는 결코 허공으로 사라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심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환난 속에서 오히려 물러서지 않는 간절한 기도를 배우게 하소서. 심판을 당하고서도 뉘우치기는커녕 더 죄악을 행하는 완고함과 어리석음은 없는지 우리 자신 돌아보기 원합니다. 회개와 뉘우침도 은총 입은 자의 표식임을 다시 배우게 하셨으니 나 부끄럽더라도 회개하기를 잊지 않게 하시고 힘써 주님의 뜻을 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